네, 안녕하세요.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동방메디칼이 삼월달에 주가가 구천백 원 이관까지 흘러내렸었죠. 지금 주가가 이 만원 상단에 안착이 되면서 조금씩 재반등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최근 수급 동향을 보시면 지금 이 만원 하단에서 외인이랑 기관자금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죠. 사모펀드가 일 거래 넘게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모펀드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저점에 안착했을 때 물량을 이 매집을 진행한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동방메디컬 같은 경우는 이 미용 의료기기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죠. 이 대부분의 매출이 필러나 이 의료기기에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브라질에 종속법인 설립을 해서 생산 캐파를 추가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십이 년도 매출이 팔백억 정도를 기록했었죠. 작년 매출이 천삼백억을 돌파하면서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부채 비율이 이백구 퍼센트에서 작년에 팔십육 퍼센트까지 감소가 됐죠. 지금 이 동방메디칼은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주식 수량입니다. 두 번째가 기간 exit 물량이 아직 출회가 되지 않았죠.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이 추가 매수 시점이랑 이 매도 구간입니다. 이 전체 유통주식 수량이 이천만 정도가 되죠. 매각자 물량을 제외하게 되면 거래 주식 수량이 육백육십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유통주식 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하단에서 일정 물량을 정리한 주가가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클로버들 보시면 차트가 거의 비슷하죠. 상장 당일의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이 나왔다 하단에서 일정 물량을 정리한 주가를 이만 사천 원 이 구간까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이 삐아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이만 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다 하단에서 일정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를 이만 오천 원 이 구간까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이피오 종목들을 보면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았죠. 첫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 낙폭이 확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주가가 상장 당일에만 한 차례 급등이 나왔다 하단으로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죠. 세 번째가 지금 이렇게 일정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시를 보시면 지금 육 개월이랑 일 개월짜리 락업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기관이랑 이 사모펀드 같은 경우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클로버즈 시월 말일자에 상장이 완료가 됐죠. 주가가 삼 개월 가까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하단에서 삼 개월짜리 exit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주가를 이만 사천 원 이 구간까지 다시 끌어올렸죠. 두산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상장 당일에 한 차례 급등이 나왔다가 삼만 원 이 구간까지 주가가 흘러내렸습니다. 지금 하단에서 일 개월짜리 이 기간 물량이 exit가 되면서 주가를 십이만 사천 원 이 구간까지 다시 끌어올렸죠. 지금 이 동방메디칼은 이 가격 기준선을 사만 원 구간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가격은 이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죠. 동방메디칼 이 공모가가 대략적으로 사만 원 정도였죠. 지금 이렇게 아이피오 상장한 종목들 이 가격 제한폭이 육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까지 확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만 원에서 사백을 계산하게 되면 사만 원 정도가 나오죠. 이 두산 공모가가 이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주가가 두 번째 반등이 나왔을 때 공모가 대비 사백 퍼센트 넘게 주가를 끌어올렸죠. 그리고 삐아를 보시면 이 공모가가 오천 원이었으면 주가가 조정 이후에 재반등이 나왔을 때 공모가 대비 오백 퍼센트 상단가의 주가를 끌어올렸죠. 지금 삐아 같은 경우 이날이죠. 주가가 만 오천 원 하단 구간에 안착이 됐을 때 여기서 일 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날이죠. 주가가 만 오천 원 하단 구간에 안착이 됐을 때 매수가를 만 오천 원에 발송해 드렸죠. 매도가를 이만 사천 원에 여기서 발송해 드렸습니다. 주가가 이만 사천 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죠. 지금 동방메디컬 주가가 만원 구간 재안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이 추가 매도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일 번이나 동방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랑 두 번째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원익뉴그로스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이 원익 같은 경우는 앞전에도 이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투자했던 기업들 이 매각 제한 기간이나 주가가 몇 프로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면 동방메디컬 주가가 몇 프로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면 최근에 지분 관련 공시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왔습니다. 또 두 번째를 보시면 투자 전략이 나와 있죠. 주가가 얼마 구간에 안착이 됐을 때 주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왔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 나와 있죠. 지금 유통주식 수량이랑 이 매각 신화를 분석해서 단기랑 이 중기, 장기 목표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왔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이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동방이나 핵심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이십오 년도 핵심 자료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는 제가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이 바로 체결이 됩니다. 삼월 이십일일에 여덟 시 사십구 분 정도에 큐리언트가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이십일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했습니다. 주가가 장중에 칠 퍼센트 넘게 강세를 보였죠. 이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했죠. 팔천이백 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칠천사백 원이었죠. 주가가 장중에 팔천팔백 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팔천이백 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십 퍼센트 정도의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발송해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 번 정도를 제하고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죠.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삼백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이죠. 십일이면 삼백입니다. 오전에 단타를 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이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번호가 나와 있죠. 제 번호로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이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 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보시면 삼성에서 지분을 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제가 하단에 종목 가려놨죠. 이 지분 관련 공시는 오 퍼센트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해야 됩니다. 이 매집 종목 재료가 뭐냐면 최근에 삼성에서 로봇이랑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을 상당히 확대를 하고 있죠. 로봇 관련 종목들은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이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바이오 쪽으로 이십조 원이 다시 투입될 예정이죠. 에이아이 신약 개발 쪽으로 자금이 상당히 확대가 되고 있는데 이건 국내 기업에서 합성 신약이랑 바이오 신약 두 가지 기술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이 클라우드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죠. 하반기에 추가적으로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완료가 될 예정인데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매집주 이 차트를 보시면 직전 고점이 육만 오천 원, 지금 이거 아니었죠. 저점 대비 주가 거의 삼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닥에서 삼 년 넘게 매집이 완료가 됐죠. 지금 주가가 천사백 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조금씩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 레인보우를 보시면 지금 매집을 이십일 년부터 삼 년 넘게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이 오만 원 구간에서 거의 열 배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엠로도 마찬가지죠. 바닥에서 매집을 거의 삼 년 가까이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하단에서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나오고 주가를 이 만 원에서 구만 칠천 원 이 구간까지 다시 끌어올렸죠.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 물량 매집이 끝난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았죠. 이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런 구간에서 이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일 개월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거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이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이런 정보 다 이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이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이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위에 보시면 이 화면 검색창이 하나 있죠. 여기에다가 공하나 오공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검색식 설정창이 하나 나오죠. 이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하시고 이 업종은 전체로 선택을 하시고 이 제외 종목을 이 동일하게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왼쪽 검색창에다가 이 비오엘엘을 검색하시면 이 볼린저 밴드 수식을 설정하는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보시면은 가격 기준선 돌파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 기간은 사십으로 변경해 주시고 승선은 이, 그리고 종가에서 이 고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주기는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주기 같은 경우는 십오 분을 계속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면 엠에이씨디 설정창에 나오죠. 여기에서 세 번째 이 기준값 돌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십에서 이 구로 변경해 주시고 장기는 이십육에서 오십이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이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 검색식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세 번째가 이 다시 볼린저 밴드로 돌아와서 첫 번째 이 가격 기준선 돌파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이십에서 이 사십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종가는 동일하게 고가 완료가 되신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까지 완료가 됐죠. 그리고 네 번째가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할 겁니다. 자, 앞전에는 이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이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십에서 구, 장기는 이십육에서 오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시그널은 이십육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세 번째, 이 기준값 돌파를 선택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십에서 구, 장기는 이십육에서 오십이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를 누르시면 다섯 번째까지 완료가 됐죠. 이 앞전의 B값을 여기서 한 번 더 넣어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첫 번째 보이시는 이 기준선 돌파를 선택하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 시그널도 동일하게 이십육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D랑 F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이 다시 검색창에다가 에스티를 검색하시면 stochastic 설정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두 번째 이 슬로우에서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이십, slow K랑 D는 동일하게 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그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G까지 이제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첫 번째 보이시는 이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이 그대로 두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이 마지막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한 행을 삭제하면서 I가 나오죠. 지금 H까지 등록이 되신 분들은 정상적으로 등록까지 완료가 되신 겁니다. 이제 묶어주시면 되는데 A랑 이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가로가 나와 있죠. 이 괄호를 선택하시면 A랑 B랑 가로가 생겼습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이 드래그를 해서 가로를 선택해 주시면 묶였죠. E랑 F도 동일하게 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까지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부터 F까지 이 전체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가로를 한 번 더 묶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가로가 두 개가 생겼죠. 지금 이 상태에서 이 and를 이 오알로 바꿔줄 겁니다. 자, and 중간을 더블 클릭하시면 오알로 변경이 됐죠. 씨디도 동일하게 이 더블 클릭을 해서 오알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내 조건식 저장이라고 나와 있죠. 이 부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이 조건명을 이 원하시는 이름을 작성하신 다음에 확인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저장이 완료가 됐죠. 왼쪽에 수급지표가 생겼죠. 이 상태에서 성과 검증 누르시면 검색창이 하나 나오죠. 이 성과 검증하기를 누르시면 종목이 이 검색이 되지 않을 겁니다. 앞전에 우리가 십오 분봉으로 설정을 진행했죠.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여기에 검색이 되실 건데 여기에 나오는 종목 위주로만 이 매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 수급지표로 찾은 이 종목을 좀 보여드리면 이 제주반도체를 보시면 수급지표가 이 하단에서 한 번 정도 발생이 됐죠. 지금 주가가 이 오천 원 구간에서 삼만 팔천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태성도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밑에서 한 번 정도 발생했죠. 여기서부터 주가가 사만 오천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지표가 이 모든 종목에 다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에코프로를 보시면 수급 지표 자체가 아예 한 차례도 나오지가 않았죠. 펩트론도 보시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죠. 이 조건 검색식을 확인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이 화살표로 등록할 수 있는 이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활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피디에프 파일도 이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 사용하신 분들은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용하시는 증권사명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서 따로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